디도서 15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2장 1절부터 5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제자로 부름을 받은 신자들이 복음의 바른 교훈을 따라야 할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 세상으로부터 비방이나 모욕을 받지 않고 오히려 거룩하고 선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냄으로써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영광을 어렴풋하게나마 나타내기 위함이죠. 그런데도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젊은 여자들을 콕 집어서 각 사람에 맞게 교훈하는 내용 중에는 요즘 시대에 기계적으로 적용하기 힘든 내용도 일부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5절의 젊은 여자들을 향해 집안일을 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하는 내용이 대표적이죠. 게다가 노인과 여성은 본문의 이 교훈을 부당하고 부적절한 가르침으로 받아들여서 우리 같은 부류를 홀대하고 여전히 희생과 착취만 요구한다 하고 오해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시대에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절제하고 희생하라 하는 교훈은 그 사람에게 어울리지 않은 옷을 억지로 입히는 것처럼 들리죠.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래서 수천 년 전에 기록된 성경의 모든 명령을 진리랍시고 무작정 적용하거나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문자 그대로 들이대서 요구하는 짓은 지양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도 성경의 명령을 함부로 무시하거나 외면하면 안 되는 까닭이 있어요. 거기 담긴 정신과 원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매우 분명하게 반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는 진리로서의 가치와 효력을 충분히 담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본문에 기록된 이 교훈을 보다 더 큰 맥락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바울의 교훈이 노인들과 여자들을 홀대하고 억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존재 자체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차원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를 가르치고 교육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가르침을 받는 그 대상의 변화와 성장과 성숙을 바라고 이루어지는 일련의 행위가 바로 근본적인 교육의 의도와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상대방의 변화와 성장 등에 대한 기대가 아예 없을 뿐더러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무가치하게 여기거나 심지어 적대시하면 교육하고 가르치기는커녕 눈도 마주치고 싶지 않죠. 즉, 가르침이나 교육도 결국은 그 대상에 대한 존중과 애정과 기대가 있어야 가능한 행위예요. 무엇보다 노동력을 갖춘 성인 남성만 사람 대접했던 고대 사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노동력을 상실한 노인들, 짐승과 노예, 그리고 재산 정도로 취급받았던 여성들, 그런 약자들을 향해 다른 성인 남성들과 똑같이 복음의 진리에 입각하여 교육했던 그 당시 기독교회의 사역은 그 당시의 관습과 문화를 초월한 매우 파격적인 사건이자 엄청나게 급진적인 행보였을 것입니다. 설령 노인들과 젊은 여자들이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킨 탓에 부정적으로 교훈한 내용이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만큼 그들이 당시 교회 안에서 나름의 활약을 펼치며 존재감을 드러낸 사실을 방증하기 때문이죠. 어쨌든 바울을 비롯한 복음 전도자들과 초대교회의 공동체는 그들을 일부러 외면하거나 소홀히 여기지 않았음이 틀림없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교육의 대상을 따로 떼어놓거나 혹은 특정한 대상을 향한 교육과 교제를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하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분의 부르심은 차별이 없이 공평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중심이 확고한 교회를 하나님은 기뻐하고 영광을 받으십니다.